사람이 참 이 넘어진다는 것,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걸음마를, 우리 기쁨이도 걸음마를 이렇게 하지만 걸음마를 하다가 이렇게 넘어지면 상당히 불안하죠. 근데 넘어졌는데 상처가 있고 또 아이에게 고통이 따른다면은 부모의 마음은 그 넘어짐 가운데 참 가슴이 아프고 참 심지어는 아이가 넘어진 것이 굉장히 좀 크게 다쳤다 그러면은 참 부모의 마음은 찢어지죠. 오늘 본문의 배경 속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저들의 그 신앙의 삶 가운데 항상 절망과 어쩌면은 왜 나만 이렇게 넘어집니까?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삽니까? 어렵게 삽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사야서 1장부터 39장까지 바로 너희의 그 죄 때문에, 특별히 한마디로 말하면은 너희들이 나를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며 특별히 앗수르란 나라와 바벨론이란 나라를 통해서 북왕국 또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가 멸망을 당하잖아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두 나라를 통해서 힘들고 어렵게 하니까 결국은 저들이 너무 소망조차도 없어지고 절망 가운데 사는 그런 신앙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너희의 죄값 때문에 너희의 어떤 나를 향한 마음이 식어졌고 심지어는 배교하며 심지어는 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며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시는 진노의 채찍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사야 40장 1절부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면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어쩌면은 이스라엘에게는 이제는 너희가 이제는 더 이상 넘어지지 않고 너희들이 이제 바로 설 것이다. 너희들은 이제는 올바로 이제 설 것이다. 희망을 주며 소망을 주는 소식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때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 정말 왜 지금 절망하고 있느냐?
한마디로 네가 넘어짐으로 인해서 왜 지금 절망하고 있느냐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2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내 하나님에게서 수리하심 받지 못한다 하느냐. 너 왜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것은 야곱이라는 것은 어쩌면은 변화되지 않은 야곱의 모습이고 이스라엘은 변화된 모습이잖아요. 변화됐건 변화되지 않았건 하나님께서는 지금 왜 네가 스스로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계속 채찍만 주고 왜 하나님께서 야단만 치고 하나님께서 왜 힘들게만 하느냐라고 네가 그렇게 왜 말하느냐, 네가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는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신앙의 삶 가운데 지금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는데 너 왜 절망 가운데 있느냐? 아니 하나님 힘들게 해놓고 왜 절망 가운데 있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네가 절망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네가 다시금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나를 앙망해라. 이 앙망한다는 것은요, 뚫어지게 그곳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소망을 거기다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 내 대상 속에 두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는 그냥 바라보기만, 앙망한 것은요, 바라보는 것 플러스 내 속에 전심으로 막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어떤 대상을 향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앙망이라는 거예요. 다른 데 볼 수도 없어요. 오직 그쪽만 볼 수 있어요. 네가 앙망한다면, 나를 앙망한다면 네가 지금 왜 절망 가운데 있느냐? 전제 속은 뭡니까? 나를 앙망하라. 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로 29절에 이렇게 말하는, 너는 알지 못했느냐 듣지 못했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는 누구인가? 네가 앙망의 대상, 네가 앙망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를 알고 왜 너는 알지 못하고 왜 듣지 못하느냐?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다. 그러게 나는 피곤치도 않고 곤비치도 않다. 그러면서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바로 이런 하나님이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원망할 수 있어요. 남방 유다, 북방 이스라엘, 바벨론과 앗수르에서 멸망당하기까지 얼마나 침략을 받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30절 읽어보겠습니다. 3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여러분들 여기서 소년을 비유한 것은 앗수르를 비유하는 거예요. 아주 이 소년은 어떻습니까? 아주 힘이 창창하죠. 어떤 아주 순수하고 뭐 어떤 그런 것의 비유보다는 앗수르의 힘과 앗수르의 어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비유하고, 그럼 장정은 바로 바벨론, 힘있고 아주 능력 있는 바벨론 표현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야, 앗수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고 바벨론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진다. 이것은 바로 다 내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저들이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 있고 젊음을 가졌고 많은 권세 권능을 가졌어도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다. 저들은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자빠지지만 나는 피곤하지도 아니하고 곤비하지도 아니하다. 할렐루야. 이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네가 나를 바로 알면 결코 네가 내가 준 그런 채찍을 받아들이고 소망을 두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스라엘은 결국은 누구를 말합니까? 나 자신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나 자신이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너 지금 힘들고 어렵냐? 상황 속에 넘어짐에 지금 넘어져 있느냐? 절망하고 있느냐? 절망하지 마. 왜? 이 채찍이 끝나면은 어두운 터널을 다 지나면 광명한 곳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듯 이제는 네가 절망치 말고 낙심하지 말고 나를 봐라. 나를 앙망해라. 그렇다면은 네가 의지했던 앗수르, 바벨론도 결국은 저들이 힘과 능력이 있다 하지만 다 내 손 안에 있고 저들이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하지만 저들은 다 피곤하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다시 말해서 그들은 다 무너지지만 그러나 나는 피곤하지 않고 곤비치도 명철이 한이 없기에 네가 나를 앙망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네 상황 속에서 지금 네가 지금 바벨론과 앗수르에 의해서 힘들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러나 결국은 다 내 손 안에 있다. 다 내 손 안에 있다. 창조주 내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로 말하면은 소년과 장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요즘에 말하는 돈입니다. 재물들이에요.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 힘들, 이런 걸 말해요. 지금 상황 속에서는 앗수르와 바벨론을 말하지만 지금 현대인의 우리에게는 지금 무엇이라는 거예요? 지금 네가 의지하는 재물, 네가 의지하는 권력, 네가 의지하는 명예, 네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 이런 것들, 결국은 다 그런 것들은 다 피곤하고 곤비하다, 자빠진다. 이건 뭡니까? 결국은 다 무너져 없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지구가 멸망하되 돈이 뭐가 필요했고 명예가 필요, 뭐가 필요, 권력이 뭐가 필요했어요? 미국 대통령이다 할지라도 아니 지구 멸망해버리면은 우리에게 주신 새 나라, 새 하늘과 새 땅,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이 예수 안 믿으면은 우리보다 더 불쌍한 자예요. 지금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의지하면 네가 지금 비록 가난하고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나를 앙망하면은 나중에 내게 주어질 회복의 은혜, 소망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힘들어요 어려워서 출애굽을 시켜서 출애굽을 시킨 목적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 가서 풍성한 걸 주려는 거잖아요. 그건 뭐죠? 우리가 지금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에, 그 천국의 그 영적 가나안 땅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만드신 모든 것을 누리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킨 거예요. 이것이 구원 아닙니까? 구원. 그래서 우리가 앙망한다는 것은 네가 믿음 흔들리지 말고 나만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것이 그냥 눈만 보는 게 아니라 네 중심 속에 모든 것을 가지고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도 지금 무엇을 바라봅니까? 자꾸 지금 소년, 장정, 우리를 말하면 물질, 권력, 명예, 우리에게 주어진 힘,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막 지금 야 그것을 향해 쫓아가지만 그러나 결국 그것도 되느냐, 피곤하고 곤비하고 자빠진다고 말하잖아요. 이 땅의 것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나중에 다 무너지는 거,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 회복의 이 메시지는요, 지금 현대인에 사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내가 지금 갑자기 복권이 당첨되고 내가 건강해지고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주어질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조건은 다른 것이 아니라 확신을 가지라는 거죠. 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네 중심 속에 나만 봐라. 나를 바라봐라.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너를 창조한 자다. 네가 지금 죄 가운데 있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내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금 너를 재창조했다. 이것이 뭡니까? 구원 아닙니까? 그러게 나만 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 지나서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되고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로 귀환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시편 18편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힘, 하나님의 힘, 이것은 우리가 말한 단순한 그냥 파워 이게 아니에요. 전능이라는 것은요, 창조주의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없는 게 머리카락을 셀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머리카락을 세신다 하실 정도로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이 지구만 아니라 이 지구만한 것들이 엄청 많은 그 우리 지구는요 사실 소행성밖에 되지 않아요. 소행성, 작은 행성이에요. 우리가 수금지와 목토천해명 태양계를 중심으로 돌고 있는 그것만 알고 있는 이 태양계 중심만 아는 것이 아니라 더 은하계는요, 더 우주는요, 우리가 상상도 못하게 엄청 이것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을 단순히 그냥 너한테 복권 당첨되게 하고 너 그냥 집 사게 하고 뭐 이것이 뭐 하나님의 힘인 줄 아십니까? 정말 기독교가 복음이 잘못 전하다 보니까 자꾸 그런 것으로 기복이란 게 뭡니까? 복에 대한 얘기를 잘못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이미 복받은 자라니까요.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야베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원컨대 주께서 나에게 복의 복을 주시고 우린 달라고 하는데 이미 받은 자들이라니까요. 다 받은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땅의 걸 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받은 이 그거 하나만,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만 바라보면은 이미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다 하나님 나라의 그 모든 것을 얻었으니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저는요, 뭘 아무리 맛있게 먹든지 밑으로 배설된다는 것만 봐도 결국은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 죄송합니다, 덩으로 다 나와요. 그죠? 덩으로. 그죠? <laughs> 얘가 웃네. 응? 진짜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막 아주 그냥 비싼 스테이크를 먹었을 때 밑에 스테이크가 나옵니까? 배설물, 더러운 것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것만 봐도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취하는 것은 결국은 덩, 배설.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예수 안에서 발견되어지고 내가 예수를 알고 내가 예수 안에서 정말 존귀케 되고 그러기에 내가 모든 것을 배설물 여기는 말이 그 말이 맞는 거예요. 내 지식 결국은 배설물 돼요. 내가 어떤 명예 권력 결국 배설물밖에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무엇, 여호와를 앙망하려면 무엇을 의지하나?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에서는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습니까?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저들이 범죄하였어요. 저들이 하나님이 그 에덴 동산을 쫓아낼 수밖에 없어요. 생명나무를 취하면 큰일 나니까 생명나무를 못 취하게 그냥 화염검으로 두르시고 에덴 동산을 감춰두셨단 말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재창조하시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recreate, 재창조라는 것이 뭡니까? 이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죠. 이것이 재창조예요. 그럼 재창조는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땅이 지금 우리가 밟는 이 땅일지 어떤 땅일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 것은 공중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힘을 가진 창조주의 능력을 믿는다면은 네가 지금 이 땅의 소년, 장정, 어떻게 보면 힘을 갖고 능력을 가지만 그들은 다 결국은 소년이라도 안 늙어요? 늙어 죽죠? 장정이라도 안 늙어요? 결국은 늙어서 죽죠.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죽지 않는다. 할렐루야.
아멘.
늙지 않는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설교를 이렇게 할 때마다 이 구속사적 입장에서 보니까 막 진짜 설교가 너무 쉽고 듣는 여러분들도 너무 쉽지 않아요? 이것을 자꾸 세상적으로 그냥 어떤 역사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지금 이 시대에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깨닫게 하는 것이 뭘까? 이 시대에 우리 가운데 물질과 권력, 어떤 명예 이런 걸 가지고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는 것이 뭘까? 결국 그것은 다 유한, 끝이 나는 것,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주 능력은 무한.
한이 없으시다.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무한하다는 거 아니에요? 명철이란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보면 십자가도가 1절 18절에 십자가도를 멸망한 자는 미련한 것이지만 그러나 구원을 우리에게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메시지인 바울이 참 정말로 바울은 역시 배운 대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니까 멋진 말들을 너무 많이 해요. 성경을 기록할 때 물론 성령께서 감동케 하시지만 바울의 어떤 능력과 이런 걸 통해서 기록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31절 메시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백지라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자는 절대 피곤하지 않아요. 곤비치 않아요. 소년이라고 뭐라고 표현했어요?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한대요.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진대요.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절대 넘어지며 자빠지며 이거 없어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힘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대인의 삶이 굉장히 피곤한 삶을 산대요. 심지어는 아마 우리 상욱이도 엄마한테 가끔 이런 말 할거야. 엄마 나 피곤해. 그죠? 생각을 해봐요. 아니 피곤이 네가 뭘 피곤해? 얘가 말을 못해서 이제 말하면 얘도 이제 피곤하단 말을 할 거예요. 근데 이 피곤이라는 게 육체에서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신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새 힘은요 절대 피곤치 않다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정신적으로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란 자부심을 갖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가졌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뭐가 피곤할 거예요? 내 정신이, 내 영이 항상 그것을 향해서 생각하고 있는데 무엇이 피곤할까요? 결국 이 땅에서 피곤하고 내가 이 땅에서 힘든 것은 결국 뭡니까? 내 육이 피곤하고 내 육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그 육과 힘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어디서 오냐는 거예요. 내 정신 속에서 내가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 속에 주어진 것이 있을 때는 내가 피곤하지 못한 것 같지만 없을 때는 피곤한 것 같고 내가 능력과 힘이 있을 때는 피곤하지 않은 것 같지만 내가 자꾸 여러분들 흔히 사람이란 게 그렇습니다. 너 지금 암 걸렸어. 그럼 굉장히 피곤해요. 왜? 내가 암 걸렸으니까. 근데 내가 너 암인 줄 알았더니 암 아니라네? 이러면 갑자기 막 힘이 솟아요. 육은 그대로인데.
제가 이번에 체크를 건강검진 받았잖아요. 아, 요즘에 굉장히 내가 자랑하고 간증하는데 당이 진짜 제가 진짜 300 넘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게 이제 그냥 검사하는 건 아닌데 피 검사를 한 거잖아요. 근데 133 경계. 아, 그러니까 요즘 뭔 생각이냐면, 야, 여기서 한번 정상을 향해서 한번 가보자. 그래서 오늘도 누가 밥을 샀는데 그냥 밥을 조금만 먹었어요. 내일 또 제가 또 가서 봉사를 해줬는데, 근데 그 목사님이, 아, 목사님 내일은 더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래서 예, 좋습니다. 근데 저 많이 안 먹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자기도 이제 그렇게 하겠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영이 건강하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영이 여러분들 붕붕붕 떠다니 이런 게 아니라 내 정신세계, 여러분들 우리가 육과 혼과 영이 있어요. 육은 이거예요. body입니다. 이것을 body를 좀 말하면 시체예요. 시체. 아무것도 아니에요. body 영어의 원뜻은 시체예요. 그런데 이 body가 존재하는 것은, 육체가 존재하는 것은 정신이란 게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요것만 하면 사람이 정신세계만 갖고 있어요. 영은 바로 하나님이 어쩌면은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에요. 우리가 그냥 영이 잘 된다가 정석이에요. 영혼이 잘 된다는 것보다 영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혼은 내 정신세계에서 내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뭡니까? 생각해 보세요. 내 육체가 피곤하다. 그럼 내 정신이 움직이죠. 내 정신이 지금 피곤하다, 안 피곤하다. 근데 갑자기 피곤했었는데 누가 갑자기 나한테 100만 원을 주니까 갑자기 피곤함이 싹 없어져요. 내 육은 그대로인데 내 정신이 갑자기 번쩍 뜨는 거예요. 누가 100만 원 줬네, 번쩍. 근데 내가 피곤한 상태에서 교통딱지를 딱 떼었어요. 그럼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빚장이가 돈 100만 원 빚졌다고 빚 갚으라 그러네? 그러면 더 피곤해져요. 육은 그대로인데. 뭐 때문에? 정신이. 그런데 여러분들 정신은 그럴 수 있다지만 영만큼은 하나님이 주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붙들린 자는 무엇을 생각하느냐? 여러분들 당연히 아닙니다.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그 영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은 무엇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서 준비한 하나님의 나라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는 피곤하지 않고 곤비치 않고 뭐 모든 것에 하나님이 주관하는 나라예요.
우리 주변에 아는 목사님이 너무 종말 설교를 하다가 성도들이 좀 싫어해서 뭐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은퇴하게끔 해서 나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이 팔동에서는 그래도 큰 교회인데, 근데 여러분들 종말 설교를 어떻게 했는지 왜 그렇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종말 설교 따로 필요 없습니다. 자꾸 성도들한테 뭐 굉장히 부담 주고 어렵게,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는 죽으면 개인적인 종말이 오는 거예요. 종말 설교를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천국에 대한 얘기하면 이미 우리는 사실 종말이라는 것은요, 육의 종말이지 영의 종말은 없어요. 생각해보세요. 영의 종말 있습니까? 영은 영원한데 지옥도 영원하고 천국도 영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종말에 대한 얘기를 구태여 그렇게 종말 종말 종말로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죽으면 종말 되는 거예요. 어차피 개인적인 종말 끝나는 거예요. 우주적인 종말은 뭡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게 우주적인 종말이에요. 개인적인 종말은 죽음으로 끝나지만 우주적인 종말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아무리 저기도 독수리 날개침 같이 너희들이 힘을 얻을 것이요 능력을 피곤하고 자빠질 일도 없고 넘어질 일도 없고. 왜요? 정신세계가 아니라 이것은 뭐죠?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하라는 이 메시지가 왜 앙망하랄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왜 앙망해야 될까? 그것은 내가 왜 앙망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늘 생각한다면요, 이 땅이 좀 힘들고 어려도 이 땅에서는 그래요. 하루 지나면 하루 끝나요. 하루 먹으면 그 다음날 먹으면 먹는 거 아니면 안 먹는 거예요. 오늘 밤에 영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가면은 그냥 못 먹는 거예요. 더 먹고 싶어도. 그때 우리가 이제 끝입니까? 기독교는 끝이 없습니다. 천국이든 지옥이든 끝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천국 가는 우리에게는 정말로 소망의 소식이지만 이 지옥 가는 사람들에는 정말 이건 절망보다 이거는 정말로 죽지도 않아요. 거기도 끝이 없어요. 잠깐 끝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힘을 믿는다고요? Recreate, 재창조의 힘 믿습니까? 첫 번째 창조는 이제 이미 우리가 죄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구원받을 수 없는 에덴 동산에 살 수 없지만, 그러나 두 번째 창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는 권세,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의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라. 그 아름다운 덕이 뭐라고요? 바로 복음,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양을 했죠. 그게 보니까 이사야 43장 이제 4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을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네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방에 이르기를 노라 남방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들들에게 원방에서 이끌며 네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무릇 내 이름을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여러분들 이렇게 구속사적으로 보면요, 이 성경이 정확해요. 남방 북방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묻지도 마세요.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어디서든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하나님의 재창조된 자들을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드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 모아주신대요. 할렐루야. 그런 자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할렐루야. 그냥 이 땅에서 뭘 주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이렇게 설교하니까 그거 아닌 자들은 다 가난하고 불쌍하고 연약하고 막 예수 믿어도 뭐 이렇게 허망하고 절망 가운데. 여러분들 불신자들도 잘 살고요. 불교신자도 잘 살고 유교신자도 잘 살고 천주교신자도 잘 살아요. 기독교 못 산 사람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못 산다고 하면 돼요. 이 땅에서 살고 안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여호와를 앙망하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전혀 문제가 no problem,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